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명이란 대체 뭘까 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좀 새로운 관점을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보통 생명이라고 하면 뭔가 시계처럼 아주 정교하고 완벽하게 설계된 기계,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어쩌면요, 생명의 진짜 대단한 점은 그런 완벽함이 아니라 오히려 실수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 이 실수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생명의 본질을 설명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실수의 근원을 찾아 생명의 가장 작은 단위, 그러니까 세포 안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이걸 미시적 요동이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세포 안에서는 그 무엇도 단 한순간도 가만히 있질 않아요. 모든 게 끊임없이 떨고 있다는 거죠. 이 예측 불가능한 떨림, 어떻게 보면 노이즈 같은 건데 이게 사실은 생명을 살아있게 하는 아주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여기 구체적인 예시들을 보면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요. 우리 몸의 혈관이요, 처음부터 목적지를 딱 알고 자라는 게 아니래요. 그냥 캄캄한 어둠 속에서 막 길을 더듬으면서 나아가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지금 무언가를 본다는 이 행위조차 눈동자가 미세하게 떨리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모든 게 다 떨고 있는 셈이죠. 자, 이번엔 유전자 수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유전자 발현 노이즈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DNA라는 완벽한 악보가 있더라도 실제 연주는 매번 조금씩 달라지는 라이브 공연 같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만들어지는 과정에도 이런 변주가 필연적으로 생겨난다는 거죠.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같은 쿠키를 두 번 구울 수는 없다. 아무리 똑같은 레시피로 만들어도 재료의 미세한 차이나 오븐 온도 때문에 완전히 똑같은 맛의 쿠키는 안 나오잖아요. 바로 이런 노이즈 때문에 이 세상에 완벽하게 똑같은 생명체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혼돈처럼 보이는 떨림이 어떻게 그토록 놀라운 질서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세포 하나하나가 다 제멋대로 떨고 있다면 우리 몸은 왜 그냥 뒤죽박죽 혼돈의 덩어리가 아닌 걸까요? 어떻게 심장이나 뇌처럼 이렇게 정교한 기관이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이 3단계 과정에 있습니다. 첫 번째, 개별 분자나 세포는 그냥 무작위로 마구 떨립니다. 그런데 두 번째 단계에서 이 수억 수조 개의 떨림이 모이면 하나의 거대한 확률적인 패턴, 일종의 앙상블을 이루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패턴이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이면서도 또 변화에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결정적인 포인트인데요. 나라는 존재는 어떤 고정된 값이 아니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하나의 확률 분포 그 자체라는 거죠. 이 분포 안에는 평균적인 모습도 있지만 수많은 다른 가능성들도 다 포함되어 있어요. 바로 이것 때문에 생명이 환경 변화에 적응하고 진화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바로 생명의 위대한 역설을 보여주는 거죠. 미시적으로는 끊임없이 흔들리기 때문에 거시적으로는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할 수 있고 동시에 환경이 바뀌면 또 거기에 맞춰 유연하게 적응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모순된 특성을 모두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미시 세계의 원리를 우리 삶의 좀 더 큰 차원, 바로 우리의 선택과 행동의 문제로 한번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결과를 뻔히 알면서 하는 건 계산입니다. 이건 뭐 로봇이나 인공지능의 영역이죠. 하지만 결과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미지의 세계로 그냥 뛰어드는 것. 이게 바로 생명의 본질인 행동입니다. 당연히 위험하고 불안하죠. 하지만 바로 그 선택이 완전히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와, 이 비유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내비게이션이 시키는 대로 정해진 길을 따라가는 건 그냥 계산일 뿐이에요. 진짜 행동은 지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막을 건너는 것처럼 그 불확실성을 온몸으로 껴안고 나만의 길을 만들어내는 탐험 그 자체인 거죠. 맞습니다. 결과가 어찌 될지 모르고 내디딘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서 역사가 되고 진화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살아있다는 것, 생명현상의 핵심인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하는 이 수많은 행동들은 과연 어디에 기록될까요? 놀랍게도 그 기록은 바로 우리 유전자 위에 차곡차곡 새겨집니다. DNA 메틸화라는 과정인데요. 이걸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 세포의 일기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경험에 따라서 DNA에 메틸기라는 화학 꼬리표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특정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기도 하고 끄기도 하는 겁니다. 이걸 보시면 더 확 와닿을 거예요. 어릴 때 갖던 즐거운 소풍의 기억, 살면서 겪었던 어떤 힘든 시기의 스트레스, 인생의 크고 작은 성공과 실패의 경험들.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머릿속 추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DNA의 화학적인 흔적으로 진짜 기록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가 DNA 메틸화의 개념을 그냥 완벽하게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태어날 때 받은 DNA라는 교과서는 다 똑같을 수 있어도 살아가면서 어떤 페이지에 형광펜으로 밑줄을 긋고 포스트잇을 붙이고 귀퉁이를 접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나만의 책이 되는 것처럼요. 우리의 삶이 유전자를 다시 쓰는 셈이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과학적인 원리들을 바탕으로 우리 삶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확장된 표현형이라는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사는 집, 내가 만나는 친구들, 내가 선택한 직업 같은 이 모든 환경이 사실 나와 분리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 유전자가 내 몸 밖으로 확장되어서 드러난 결과물이라는 그런 놀라운 관점입니다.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전체를 딱 압축하고 있네요. 생명이란 건 어떤 정해진 설계도가 아니고요. 결과를 알 수 없는 수많은 떨림들이 모여서 매 순간 새롭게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역동적인 과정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한번 자신의 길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예측 가능한 안전한 길을 따라가는 계산에 가까운가요? 아니면 결과를 모르지만 기꺼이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는 행동의 여정인가요? 그 선택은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